통일응원단의 열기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우리는 7년 만에 찾은 북측 선수들을 만나기에 따뜻한 동포애로 민족의 화해와 단합을 위한 통일 응원단을 꾸려 이 자리에 섰다.
우리는 7월 27일 정전협정 체결 60주년을 맞아 7.27 정전협정 60년 평화협정 체결을 위한 국제평화대회를 오후 5시 광주공원에서 진행할 것이다. 광주시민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우리는 오늘 통일 응원길에 오른다.
자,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